일단은 우리 백십이 페이지에서 우리 이 단원 마무리 총정리를 하고 나서 오늘 이 단원 문제를 좀 많이 풀게요. 자, 그럼 우리 일단은 우리 첫 번째 한글 창제 원리부터 정리를 해보자. 자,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 원래 이름은 뭐였지? 훈민정음이었죠? 그래서 원래 이름은 훈민정음. 훈민정음은 자음자 열일곱 자, 모음자 열한 자, 총 스물여덟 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든다라고 얘기했었고, 이거 새로 만든 거야. 자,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세 가지 원리에 따라 만들었는데, 먼저 기본자는 뭐했니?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죠. 모양을 본뜨는 거 우리 상형의 원리. 그래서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고, 모음은 이 우주의 기본, 하늘과 땅과 사람을 본떠서 만들었습니다. 자, 기본자를 만들고 나서 자음자에선 뭐 했어? 획을 더할 때마다 소리가 세진다는 걸 표현해요. 획을 더한다. 더할 가자에 획, 획자, 가획의 원리. 또 모음자는 뭐 했어? 기본자를 만들고 나서 아래 아에다가 이를 더하거나 아래 아에다가 을을 더해서 초출자를 만들고, 그래서 초출자가 오, 아, 우, 어가 나옵니다. 여기에 아래 아를 한 번 더 더해서 요, 야, 유, 여를 만들죠. 제출자. 자, 이렇게 합쳐서 만드니까 뭐다? 합친다 할 때 합에다가 이룰성 해서 합성의 원리에 따라 글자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훈민정음은 자음자와 모음자를 결합해서 글자를 만들어. 그래서 우리 책에 뭐 나왔냐면 사랑이라는 글자를 가지고서 이야기합니다. 자음의 모음, 자음의 모음의 자음. 자, 이렇게 결합해서 음절별로 뭐 했어? 모아쓰기를 했거든. 자, 우리 이것을 합자라고 해요. 합자. 합자, 합쳐서 글자를 만든다. 합자. 그래서 우리 음절별로 모아쓰기 했습니다. 우리 모아쓰기 했을 때 장점이 뭐였니? 모아쓰지 않았을 때보다 훨씬 더 가독성, 쉽게 읽히고요. 그리고 뜻이 잘 전달된다는 효과가 있었어요. 자, 사 번 가면 다음은 자음자의 창제 원리다. 자, 그래서 먼저 상형의 원리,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
자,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습, 기역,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 니은, 입, 무, 무 할 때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죠? 입의 모양, 미음 할 때 이 사이로 공기가 비벼지면서 나갑니다. 그래서 이의 모양, 시옷, 목구멍의 모양, 이응. 그래서 우리 기본자는 가나만 사와라고 했어. 가나만 사와. 자, 여기에 소리가 세질 때마다 세짐에 따라 획을 추가하는 가획의 원리. 그래서 기역에서 획을 더하면 키읔, 니은에서 획을 더하면 디귿, 디귿에서 한 번 더 티읕, 미음에서 비읍, 비읍에서 피읍, 시옷에서 지읒, 지읒에서 치읒, 그리고 이응에서, 자, 이 이응은 우리가 지금 쓰는 이응 아니라고 그랬지. 여린 히읗, 자, 그리고 히읗이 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만 가획만 한 게 아니라 또 뭐도 있었니? 이체자라는 게 있었어. 자, 획을 더한 것 같은데요. 획을 더했지만 소리가 세지질 않아. 그래서 이체자라고 불렀는데 우리 기역 라인에서 이체자 예디응이 있었고, 니은에서 이체자 리을 있었고, 시옷에서 이체자 반치음이 있었어요. 반치음 요렇게까지 합쳐서, 그래서 우리 자음자 개수를 세보면 모두 몇 개? 열일곱 개가 됩니다. 열일곱 개, 모음이 열한 개, 자음 열일곱 개, 합쳐서 스물여덟 개라고 했고, 자, 그러면 이번에 모음자. 모음자의 기본자도 모양을 본뜨는 상형의 원리라고 했는데, 아래 아는 하늘의 둥근 모양, 은은 땅의 평평한 모양, 이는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라고 했죠. 자, 육 번 가시면 한글의 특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한글의 자음자는 같은 위치에서 소리 나는 글자는 모양이 서로 비슷하다. 그래서 니은, 디귿, 티읕 다 모양이 비슷하죠? 자, 하지만 영어는 어땠어? N, D, T 모양이 다 달랐지. N, D, T 모양이 달랐어. 그래서 우리가 훨씬 더 어떻다? 배우기 쉽다라고 했어. 오. 한글은 표의, 표의라는 건 의미를 나타내는 문자. 의미. 자, 그래서 우리 한글은 의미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소리 문자예요. 그래서 우리 의미니까 아니고 한글은 뭐다? 한글은 표음 문자, 표음 문자면서 하나의 글자가 하나씩 소리가 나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표음 문자면서 음소 문자라고 했어요. 음소 문자.
왜 안 써지냐? 음, 내 손 때문에 그런가 봐. 음, 소, 문자. 음소문자입니다. 그래서 표의 문자 아니에요. 자, 하나의 글자는 하나의 소리로 발음나는 건 맞지만 표의가 아니고 표음 문자이면서 음소 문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발전된 형태, 발달된 형태라고 했습니다. 자, 칠 번. 이에다가 아래 알을 한 번 합했어. 그래서 이에다 합치면 어떻게 돼요? 아나 어가 되겠지. 이에 아래 알을 한 번 합해. 그럼 아하고 어가 됐지. 여기에 아래 알을 한 번 더 할 거야. 한 번 더 하면 제출자니까 야와 여가 나오죠. 이 으에다가 아래 알을 한 번 합해. 그럼 초출이 되니까 한 번 합하면 오하고 우인데 여기에 아래 알을 한 번 더면 제출이니까 고하고 유가 나와야 되죠. 자, 그럼 훈민정음 어제 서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자, 기억 볼까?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자, 우리나라 말은 중국과 다르다. 우리 원래 이때는 뭐니? 사대주의. 중국이라는 큰 나라를 섬기죠. 그리고 중국만이 제대로 된 나라고 나머지는 다 뭐야? 오랑캐. 그래서 우리를 작은 중국, 소중화라고 불렀단 말이야. 근데 이때 우리는 중국과 다르다는 걸 인정해. 이게 되게 독특한 거거든. 이게 뭐다? 자주정신. 우리에게 우리만의 글자가 필요해 라고 한 거. 이게 자주정신이에요. 자, 니은 볼까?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끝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것을 가엽게, 백성들이 가엾어, 백성들이 불쌍해, 백성을 사랑하자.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디귿 볼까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서 날마다 쓰는데 편하게, 쉽고 편하게 씁니다. 실용정신. 그래서 우리 글자가 매우 우수하다라는 것을 확인해 봤고, 이번에는 정확한 발음과 표기. 자, 우리는 왜 정확하게 발음하고 표기해야 돼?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려면 정확하게 발음하고 표기해야 되겠죠? 더 원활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해서요. 의사소통. 자, 원활하게 의사소통하기 하려면 어문규범에 맞게 발음하고 표기해야 한다. 우리 어문규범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어문규범 가운데 표준어의 실제 발음, 발음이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표준 발음법.
표준 발음법. 우리 표준 발음법은 뭐라 그랬니? 표준어의 실제 발음을 따르되 국어의 전통성과 합리성을 고려하여 정함을 원칙으로 한다. 우리 전통성이라고 그러면 뭐라고 그랬지? 소리의 길이에 따른 구분을 전통성이라고 했고, 합리성은 어떤 규칙에 따르는 거, 이게 합리적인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성과 합리성을 고려하여 정함을 원칙으로 한다. 기준은 표준어라는 거. 왜? 우리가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공식으로 정해놓은 말이 표준어니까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항상 표준어가 기준입니다. 자, 십삼 번. 국어의 어문규범 가운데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자, 두 가지 기준이죠. 첫 번째는 뭐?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거. 그런데 소리 나는 대로만 적으면 물론 편하기도 하겠지만 똑같은 단어인데 다른 어떤 형태소와 결합할 때 소리가 계속 바뀌는 경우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같은 단어인데 계속 모양이 바뀌면 눈으로 봤을 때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어법에 맞도록 한다는 규칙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어법에 맞도록 한다. 그래서 하나는 소리 나는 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맞도록 한다. 어법에 맞도록 한다. 꽂이지도 않아. 우리 그래서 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우리 십사 번. 괄호 안에서 모음 의의 올바른 발음을 모두 고르세요. 자, 의는 이중모음 의로 발음을 합니다. 자, 그런데 뭐가 있을 때? 첫소리 자리에 자음이 있을 때, 이때는 뭐로 발음한다? 이로만 발음해야 되니까 무늬. 자, 첫소리 자리에 자음 있어. 자, 주의의 표준 발음은, 자, 얘는 두 번째 음절에 오고 있죠? 두 번째 음절이 올 때는 의가 원칙, 이를 허용 둘 다 되죠. 우리 의의 표준 발음, 여기 의는 조사죠. 조사는 의가 원칙, 애를 허용해요. 그래서 두 개씩 골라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 다음 단어들의 공통된 받침소리 쓰세요. 우리 공통된 받침소리. 자, 받침소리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그랬지? 가, 느, 다, 란, 울, 방, 울. 일곱 개 중에 하나로만 발음할 수 있다고 했어. 자, 얘네들 마음, 꿈, 삶 전부 다 미음. 손, 끈, 얹다, 니은. 곧, 낫, 숫, 히, 읒, 디귿. 강, 고향, 강아지, 이응. 밥, 숲, 갑, 읍다, 비읍. 말, 여덟, 골, 훑다, 리을. 박, 부엌, 박, 목, 흙, 기역. 간단하죠? 자, 십육 번. 겹받침의 발음에 유의해서. 자, 겹받침은 둘 중에 앞에 것 혹은 뒤에 것 둘 중 하나만 난다고 했습니다. 리을 기역의 대표음은 기역이었죠. 그래서 막다 라고 써야 되는데 문제는 용언에서 리을 기역으로 끝나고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이어질 때는 뭘로 발음한다? 리을로 발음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맑게. 자, 리을 비읍의 대표음은 리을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넓다. 그런데 밟다는 예외라고 그랬어. 밥, 비읍, 따. 그래서 밟다는 비읍. 자, 리을 피읍 대표음 뒤에 건데요. 뒤에 피읍은 우리 끝소리 규칙이 없어. 그래서 피읍의 대표음 비읍으로 바꿉니다. 읍, 따. 자, 그런데 우리 이렇게 겹받침의 경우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우리 첫소리 이응은 빈칸이라고 그랬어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뭐가 오고 있어요? 어미. 자, 어미는 뭐라고? 형식 형태소. 뜻이 없어. 자, 뜻이 없으면 어떻게 해라? 앞에 받침은 앞에 음절에 그대로 두고 두 번째 받침을 뒤 음절 첫소리 자리로 옮겨줘라. 피읍만 넘어가요. 을, 퍼, 라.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자, 그럼 십칠 번. 다음 단어들을 발음해볼까? 옷. 자, 어디에 쓰였어요? 시옷으로 끝났지. 이렇게 끝나버리면 뭐라고 그래? 어말이라고 해. 어말에 쓰이면 대표음으로 바뀝니다. 디귿. 옷이. 자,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뭐가 왔어? 이, 조사가 왔어. 조사는 조사, 어미, 접미사는 뭐라고 그랬지? 뜻이 없는 형식, 형태소라고 했어. 형식, 형태소. 어떤 애들? 조사, 어미, 접미사. 이런 애들이 오면 어떻게 해라? 시옷을 그대로 넘겨줘라. 옷이.
오, 시 이렇게 소리 나죠? 자, 옷차림. 자, 시옷 뒤에 뭐 왔어요? 자음이 이어집니다. 자음 앞에서 대표음 옷차림. 자, 대표음으로 바꿨고요. 자, 그 다음 뒤에 모음은 모음인데 어때? 뜻이 있는 아, 어, 오, 우 위로 시작하는 뜻이 있는 말. 우리 뜻이 있는 말은 뭐라고 불러? 실질 형태소라고 불렀어. 자, 실질 형태소가 연결될 때는 어떻게 해요? 얘를 대표음으로 바꾼 다음에 넘겨주라고 그랬어. 오, 단. 자, 대표음으로 바꾼 다음에 넘겨줍니다. 오 단. 자, 그래서 십팔 번 다음 설명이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놓고, 자, 히읗과 기역이 만났어요. 히읗과 기역이 만나요. 자, 그래서 어때? 놓고로 발음합니다. 오. 다소. 자, 히읗 뒤에 시옷이 오면 히읗은 없어지고 시옷이 쌍시옷으로 바뀌어요. 다소. 맞죠? 자, 놓는은 받침 히읗이 자음 앞에 쓰여서 아니요. 히읗 다음에 니은 오면 히읗이 뭘로 바뀐다? 니은으로 바뀐다. 니은, 니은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놓는, 놓는 하고 발음 납니다. X. 나은, 자, 히읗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고, 자, 뜻이 없죠? 자, 어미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히읗은 발음 나지 않고 나은으로 발음이 됩니다. 맞아요. 오. 자, 십구 번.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자, 우리 받침이 명사형 만들 때 받침이, 받침이 있으면 음, 받침이, 받침이 없거나, 좀 뜨거워서 그러나? 자, 받침이 없거나, 없거나 리을로 끝나. 그때는 미음만 넣으라고 그랬어. 자, 만들다. 만들다. 리을이죠? 그러면 미음만 넣어요. 만듦. 자, 돼요, 되어요. 자, 지금 우리 끝날 때 돼 뒤에는 무조건 어미가 붙어야 돼. 아요, 어요가 붙습니다. 아요, 어요. 아요, 어요. 자, 그래서 우리 뭐가 있으면 어자가 들어가면, 어자가 들어가면 돼지 대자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돼 바로 뒤에 요 없어. 돼요? 요렇게 됩니다. 돼요.
되어요. 자, 같이 놀러 갈 수 있도록 내일까지 꼭 나, 기본형은 낫다죠. 낫다. 여기에 아, 어미. 자, 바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되면 시옷이 탈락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우리 줄을 긋다. 어 하면 어떻게 돼요? 줄을 그어. 알죠? 알지? 자, 그 다음에 오뚜기. 자, 우리 형태를 밝힐 겁니다. 오뚜기는 뭐라고 그랬어? 오뚝하다 라는 말에 접사 이를 넣어서 오뚝한 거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오뚝이 형태를 밝혀서 적어줍니다. 자, 이십 번. 용언의 어간과 어미는 어떻게 해라? 구별해서 적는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소리대로 X. 우 뒤에, 자, 그러니까 아까 되다, 여기에 뒤에 어나 어시 어울려. 왜 외수로 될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그러니까 되었다 하면 됐다. 뭐뭐 해도 돼 할 때 돼. 이때는 줄어드는 대로 써라 라고 했으니까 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내용은 다 봤고 뒤에 넘어가서 문제, 우리 대단원 종합 문제 있죠? 백십팔 쪽부터 백십팔 쪽부터 이 단원 끝날 때까지 쭉 풀어봅시다.